말씀드릴 제목, 하나님의 생명을 먹자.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먹고 살자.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해도 생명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으로만 우리는 살 수가 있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의 양식을 먹어야만 살 수 있는 존재예요. 인간은 영과 혼과 육이 있는데 이 영혼은 영원히 사는 존재인데 이 영혼이 먹는 양식이 하나님의 생명을 먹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을 먹고 영원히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생명나무가 되시는 예수님, 예수님을 먹어야, 생명나무를 먹어야 예수님처럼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이 생명나무를 주시기 위해서, 생명나무가 되시는 생명의 양식, 그 양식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바로 여러분과 내 안에 오늘도 사모하는 자에게 생명의 양식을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 안에 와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 생명의 양식을 먹어야 우리는 예수님처럼 사는 거예요. 그 생명의 양식을 먹어야 어둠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어둠을 이겨야 우리에게 엄습해오는 사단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단 마귀는 우리에게 아픔과 고통과 슬픔과 죽음을 주는 거예요. 거기에서 해방하는 방법은 예수님의 말씀밖에 없어요. 생명의 양식을 먹어야만 어둠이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어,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영이고 생명인 거예요. 그 말씀이 하나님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려면, 하나님을, 예수님을 먹으려면 말씀을 먹으면 되는 거예요. 말씀을 보고 묵상하고 말씀대로 살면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게 천국 복음이에요. 천국 복음, 천국 복음 귀 아프게 들었는데 여러분에게 닥쳐온 어둠을 물리치는 방법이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의 이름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말에나 일에나 예수의 이름으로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핵심 키워드를 알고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내가 왜 사는지, 예수님의 말씀을 먹기 위해서 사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오늘도 먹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육으로 사는 사람은 하루 세끼 밥만 먹어. 그러면 육이 사는 거예요. 그러나 영혼이 살려면, 우린 영과 혼과 육이 있는데 영혼이 잘 되려면, 영혼이 행복하게 살려면 뭘 먹어야 돼? 예수님의 말씀을 먹어야 돼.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먹는 만큼 축복받는 거예요. 말씀을 먹는 만큼 모든 문제들이 자유롭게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문제가 많아요. 말씀을 안 먹기 때문에 문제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가지고 가는 거예요. 말씀 먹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생명의 말씀, 그 말씀을 먹기 위해서 제가 이 자리에 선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언약이라고 그래요. 에덴 동산에서부터 생명나무, 생명나무를 먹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그런데 그 계획이 마귀 때문에 사라져버렸어. 생명나무 대신 예수님을 선택해야 되는데 마귀를 먹어버렸어. 그래서 우리의 조상은 마귀의 머리를 두고 사는 그러한 파란만장한, 아프면 병들고 마귀의 조종을 받고 사는 그 생명으로 우리가 태어난 거예요. 그 생명을 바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국복으로만 바꿀 수 있어. 그래서 복음을 알아야 돼. 복음을 아는 것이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를 왜 믿는지를 모르고 예수 믿는 사람. 마귀가 우리의 공동의 적이기 때문에 그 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말씀밖에 없어. 그 말씀은 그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 안에 지금도 하나님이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 계획을, 에덴에서 잃어버린 낙원의 계획을 우리에게 찾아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지금 여러분 안에 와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 계획을 이루어주시기 위해서, 여러분의 소원을 이루어주시기 위해서 여러분 안에 계신 거예요. 이걸 알고 신앙생활하는 우리 새벽의 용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생명을 먹고 사는 언약을 알아야 돼요. 언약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바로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저기, 저게 지금 뱀에게 하나님이 얘기한 거예요. 범죄한 뱀에게 내가 너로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한다. 예수의 원수가 되게 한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자의 후손, 바로 여러분과 나도 예수님처럼 성령으로 거듭난 여자의 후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뱀, 사단 마귀와 적인 거예요.
그 말씀으로 사단 마귀를 이겨야 되는 거예요. 말씀으로 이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말씀을 공급받아야 돼. 어디서? 여러분 안에 계신 성경 안에서 성경 말씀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그래서 마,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에 나와 있는 마귀를 이긴다는 말씀, 죽어도 산다는 말씀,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하는 말씀, 모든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내가 먹어야 되는 거예요. 먹는다는 건 뭐는 거예요? 피화되고 살이 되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내가 생각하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내가 마음을 갖는 거예요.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내가 그대로 앵무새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 어둠이 떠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이게 너무 쉬운 거예요. 너무 쉬운 건데 이해를 못해서. 그러니까 예수 믿어도 자꾸 헛다리만 짚고 사는 거예요. 말씀을 먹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루에 한 구절만이라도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이 말씀을 먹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다는 얘기예요. 이루어지면 좋잖아. 아멘. 어둠이 만들어 놓은 그런 암흑 같은 질서 속에서 참 평강과 기쁨과 마음의 소원, 기도대로 응답받으면 얼마나 좋으리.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자에게는 이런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또 첫 번째 언약, 원시 언약이 그 얘기고 두 번째 언약도 똑같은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모든 것을 다 주시는, 복 주시는 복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과 네가 서로 사랑하게 된다. 하나님은 너밖에 모르고 너는 하나님밖에 모른다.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도 재벌, 재벌 백만 있어도 사는데 지장 없어. 왕과 함께 왕의 사랑을 받으면 얘기할 것이 없어. 부모의 사랑을 받으면 부모의 축복이 자녀들에게 오는 거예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해주겠다는 언약이 바로 두 번째 언약이에요. 아멘. 그 언약을 하기 위해서 영을 너희 속에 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아예 너희 안에 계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의 결론이 임마누엘이에요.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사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안에 누가 계셔? 성령님이. 성령님 안에 누가 계셔? 예수님이. 예수님 안에 누가 계셔? 하나님이. 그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능력의 하나님이 지금 어디에 계셔? 여러분 안에 계셔.
여러분 안에 계신데 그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살아. 왜? 천국 복음을 모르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천국 복음을 알라는 거예요. 천국 복음 글자 넉자를 알아라는 게 아니라 너희 안에 계신 하나님과 사랑하면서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면 말에나 일에나 하나님께 말씀대로 기도하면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말씀이 그대로 여러분의 삶 속에 행복으로, 질병이 병고침으로, 문제가 해결됨으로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천국 복음이라니까. 이처럼 좋은 복음이 어디 있어? 이것이 복된 소식이고 복음이에요. 아멘. 예수 믿기 왜 어렵게 믿어? 힘들게 문제가 있을 때 문제 해결하는 것이 바로 천국 복음이라니까. 이것을 진리의 법으로 산다고 그래요. 진리가 뭐예요? 하나님이 진리야. 예수님이 진리야. 성령님이 진리야. 이거 다 알잖아. 그분들이 하신 말씀, 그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것이 진리야. 아멘. 그 말씀을 오늘 해주시겠다는 이 말씀 가운데 내 문제를 정확하게 꼭 집어서 내 입에 넣어주겠다는 말씀이 살아계신 하나님, 여러분 안에서 오늘 기도하면 그 하나님이 말씀해 주실 거예요. 그 말씀을 아, 맞습니다. 내가 믿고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믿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선포하면 천사가 와서 그 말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삶 속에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가난이 물리쳐질 줄로 믿습니다. 병마가 떠날 줄로 믿습니다. 자녀들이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여러분의 바라는 이 땅의 소망이잖아. 자녀가 잘 되고 남편이 잘 되고, 어? 지금 뭔 생각하고 있어? 이게 지금 못 듣게 만드는 게 마귀가. 이게 진리인데, 진리가 너무 쉬운데 이 진리의 말씀을 못 듣게 만드는 거예요. 이 말씀 이해 안 되는 사람 있어요? 너무 쉬운 거예요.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겠다는 것이 복음이라니까. 복음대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을 먹는 거예요. 진리의 성령을 구해서 진리가 성경 가운데로 인도해 성경 가운데서 나와 똑같은 여건을 가진 그 사람에게 가서 그 사람이 어떻게 구원받고 병고침 받았고 문제를 해결됐는가를 성경 안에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돼. 내가 목석 같은 나도 누가 나한테 밥 사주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나를 위해서 헌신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나도 그 사람 사랑하잖아. 나도 그 사람 존경하게 되잖아. 똑같은 얘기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 그거를 깨달아 아는 사람이 인간다운 삶을 사는 사람이에요. 부모의 사랑을 아는 사람, 지가 태어나서 지 멋대로 사는 사람, 지 고집대로 사는 사람, 이건 부모의 은덕을 모르는 거예요.
나를 낳아주기 위해서 그 고통 속에서 그런 사랑을 깨달아 알라는 것이 부모의 사랑을 알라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게 돼. 사랑하는 사람끼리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가 되면 한 마음이 되는 거예요. 그 마음 가운데서 주님이 내게 말씀을 들려주신다니까. 아멘. 나는 엉뚱한 마귀 생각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떨어지질 않아. 나도 주님과 똑같은 생각과 마음을 가졌을 때, 한 마음이 됐을 때, 부부가 하나가 되었을 때 사랑하는 거야. 아멘. 그 얘기 어렵게 얘기하면, 쉽게 얘기하면 그 얘기야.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기도를, 자녀의 기도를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사랑하는 마음, 그래서 그 사랑하는 마음을 나는, 저는 구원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을, 그 마음을 가졌을 때 네 마음이 하나님 마음하고 똑같다. 내가 너에게 물질을 주면 너는 하나님처럼 가난한 이웃을 위해서 땅끝까지 이 물질을 사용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사람, 기본이 되어 있는 사람, 기본이 성실한 사람, 착한 사람, 그 사람이 잘 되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니까 주님의 마음이 흘러나와. 주님의 마음이 흘러나오니까 그 마음 가운데서 성경 안에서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진리의 말씀, 천국복음으로 사는 거예요. 천국복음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말씀을 먹지 아니하면 예수 믿는 사람은 허당이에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말씀이 들어와서 말씀이 움직여서 말씀이 열매를 맺는 건데 말씀이 안 들어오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을 먹지 않으면 예수님도 알 수도 없고 하나님도 알 수도 없고 하나님 사랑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진리가 뭔지도 모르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려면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여러분 안에서 나오는 그 말씀을 오늘 꼭 듣고 여러분의 소원이 그분이 말씀하신 것을, 그 말씀을 마음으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걸 영으로 산다고 그래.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고 그래. 예수님을 머리로 해서 산다고 그래. 예수님과 내가 하나 되어 산다고 그래. 이걸 임마누엘이라고 그래. 이렇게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이 방법을 거치지 않으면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내 욕심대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안 들어줘. 이게 기도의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 앞에 가서 비나이다 백날 해봐 그거 안 필요 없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아무 관계 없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 예수의 이름으로 마무리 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일은 예수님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안 하면 내가 한다는 얘기. 내가 기도하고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거 다 허당이야. 네가 기도해서는 안 돼. 어디, 반드시 뭐가 붙어야 돼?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주기도문에 나와 있어. 이렇게 기도하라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주님을 닮아야 돼. 주님을 닮아서 예수님처럼 살아야 돼. 요한일서 이 장 육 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산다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과 하신 것과 똑같이 살아야 돼. 아멘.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 제자들의 목표예요. 예수님처럼 살면 하나님이 모든 걸 이루게 해주셔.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살면 예수님이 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게 해주셔. 여러분들도 죽은 자도 살리시고 병든 자가 고침받고 마귀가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이 가정이 천국되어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나? 예수님처럼 살아야 돼. 예수님은 말씀만 먹고 살았어. 자기 생각대로 안 했어. 우리 인간이 잘못되는 이유가 자기 인생 알지도 못하면서 멀리 앞을 내다보지도 못하면서 쥐꼬리만한 생각과 실력 가지고 지가 다 하려고 그래. 여러분, 내 생각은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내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다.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이야. 내 생각대로 살면 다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원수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떤 생각으로 살아야 돼? 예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돼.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럼 너무 쉬운 거야. 근데 오늘 이제 밖에 나가면 이 말씀 여기서는 이해가 돼. 나가면 다 잊어버려. 목사님 성경 말씀 다 잊어버리고 내가 내 인생 내가 산다고 그래. 지가 살면 어떻게? 사는 것만큼 고생하는 거예요. 사는 것만큼 열매가 썩은 열매를 구하는 거예요. 눈물의 열매를 구하는 거예요. 한숨의 열매를 구하는 거예요. 자기 생각대로 했으니까 하나님이 원수가 하게 만드니까. 아멘. 그래서 말에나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말에나 일에나 모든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하자. 예수의 이름으로 하자는 것은 예수님이 주시는 생각과 마음으로, 예수님이 주시는 영으로, 예수님이 주신 말씀으로 살자. 그러면 해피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천국복음이에요. 천국복음 너무 쉬워. 요한복음 육 장 사십일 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예수님은 자기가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라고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얘기했어.
예수님은 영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영의 양식을 지금 얘기하는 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육으로 생각한 거예요. 내가 산 떡이라고 그러니까 떡은 먹는 건데 너를 어떻게 먹느냐는 얘기. 하나님의 말씀이 영인 거예요. 그, 그것이 영혼의 양식이, 우리 영혼의 양식이, 영의 양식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얘기한 거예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이걸 이해를 못해. 네가 요셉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어? 그 부모를 네가 아는데 네가 어떻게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그러냐? 이건 세상 사람들이 하는 얘기예요. 세상 사람들이 예수 보고 사대 성인이라고 그래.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모르는 거야. 이 모르는 사람하고는 얘기가 안 되는 거야. 그러면서 사십삼 절에 보니까 사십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수군수군거린다는 거예요. 어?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그러니까 이 말을 이해를 못했어. 세상 사람들은. 너희가 내 나를 먹으면, 어? 내 말씀을 먹으면 너희가 영원히 산다는 말씀이 사십사 절 말씀이에요. 사십사 절. 그 다음 사십오 절. 사십오 절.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선지자의 글에 저희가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나에게 나오느니라. 예수님이 내가 생명의 떡이라고 그랬어요. 나를 먹으라고 그랬어요. 내 살을 먹으라고 그랬어요. 내 피를 마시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식인종인 줄 알았어. 세상 사람들은. 그 말뜻을 몰랐어요. 주님의 피와 살이 뭐예요? 성찬식에 나오는 떡과 포도주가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떡과 포도주는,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떡과 포도주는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 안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그걸 먹으라는 거예요. 그걸 먹으시기를, 그걸 상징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아멘. 그 말씀을 먹어야 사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 외우세요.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영원히 죽는다는 거예요. 영원히. 영원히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의 살과 피를 먹어야 돼. 오십사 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영원히 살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살리리라. 아멘. 오십오 절, 오십오 절 다 같이 읽습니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오십육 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리라. 아멘.
주님의 말씀을 먹으라는 얘기예요. 이 말씀을 먹는 자는 주님이 내 안에 있고 나도 주님 안에 산다는 얘기예요. 아멘. 이게 주님을 먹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먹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생명, 생명나무를 먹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찬식에서 하나님이 주의 만찬이 하나님의 소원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어요. 한마디로 예수 믿는 목적이 성만찬이에요. 주의 만찬을 먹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성찬식을 알면 예수님의 뜻을 알게 돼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이것은 내 몸이라고 그랬어. 아멘. 그 다음에 피를, 그 피, 어린 양의 보혈의 피, 그 피, 우리가 마시는 음료수, 포도주를 마시면 이건 내 피라고 그랬어. 이 살과 피를 마시면 너희가 내 안에 나와 함께 사는 거예요. 그래서 떡을 뗄 때마다 이것은 내 몸이니까 나를 기억하라고 그랬어. 아멘. 성찬식 할 때마다 예수님이 죽으신 이유와 목적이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사는 교회를 세우려고 성찬식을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아멘. 떡은 주님의 몸 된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아멘. 이게 새 언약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더 쉽게 얘기하면 성찬식 때 떡과 포도주를 떼어주는 모습은 너희도 주님이 몸이 되라는 거예요. 주님의 몸. 주님의, 우리 몸의 머리가 누구예요? 예수님이 돼요. 예수님이 성찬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뭐냐? 너희는 내 몸이 되라. 그러면 몸의 머리는 예수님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아멘. 떡을, 피와 살을 먹어야, 말씀을 먹어야 주님과 내가 하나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새 언약이고 이게 진리의 법이야. 아멘. 고상하게 얘기한 것뿐이야. 우리는 영과 혼과 육이 있는데 육은 고깃덩어리는 짐승도 하루 세끼 밥을 먹어야 돼. 그러나 예수님이 말한 떡과 포도주는 영의 말씀, 영혼의 양식, 아멘. 생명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만 인간은 하나님처럼 살 수가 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그 영혼의 양식을 배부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복음이라니까. 마지막으로 영의 양식을 먹어야 돼. 세 번째, 예수님을, 예수님을 먹으라는 거예요. 피와 살을 먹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처럼 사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을 먹어야 예수님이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 능력이 나오는 거지. 아멘. 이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세상 사람들처럼 피와 살을 먹으라고 하니까 내가 식인종인 줄 아냐고 세상 사람들은 다 떠나려고 그랬어. 어?
제자 중 육십 절 말씀을 보면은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이 말씀을 깨달을 수가 있느냐. 요한복음 육 장 육십이 절. 그러면 인자가 이전에 있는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면 너희는 어떻게 할 것이냐. 여러분, 여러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그랬어요. 말씀, 아멘. 로고스, 쉽게 얘기해서 말씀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말씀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시 하늘로 올라가면 말씀이 되는 거예요. 말씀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을 먹으라는 얘기는 바로 주님의 피와 살, 쉽게 얘기해서 말이 영이고 생명이라고 그랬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아멘, 예수님을 먹는 말씀으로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몰라서 세상 사람들은. 어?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말씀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씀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영의 양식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먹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처럼 살려면, 예수님처럼 능력을 발휘하려면 예수님이 주시는 지금 성경 안에서 말씀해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먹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여러분들 얼굴 보면 지금 뭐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는 사람도 있어. 이거 오늘 테이프를 열 번 이상을 들어. 이거 안 듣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그냥 헛다리만 짚는 거예요. 헛다리만 짚는. 아멘. 제대로 알고 예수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 깨달아지면 아하, 이 말씀이 그 말씀이구나. 이 말씀을 먹어야 내가 영원히 사는구나. 이 말씀대로 해야 내가 승리하면서 사는구나. 귀신도 물러나고 어둠이 떠나고 병마가 떠나고 어? 그러한 능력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먹지 않으면 예수님을 알 수가 없어. 예수님의 사랑을 더 깨달을 수도 없어. 하나님의 생명의 양식을 먹고 살도록 한 언약이 원시 언약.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원시 언약, 할례 언약, 두 번째 언약, 새 언약이. 아멘. 이것이 진리에. 아멘. 이 진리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정말 오늘부터 다시 이 말씀을 새기면서 예수님이 주시는 피와 살을 먹으시기를. 그래서 성찬식 할 때마다, 더 쉽게 얘기하면 하루 세끼 밥을 먹을 때마다, 아멘, 밥을 먹을 때마다 주님의 말씀, 생명의 양식을 생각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이들 천사의 인도 속에 천국에 가고 인간을 창조할 때 생명나무 되시는 예수님을, 예수님의 피와 살을, 예수님의 말씀을, 살아계신 영을 먹고 살도록 창조했다는 사실을 알면서 아버지 하나님, 배만 채우려고 하는, 육신의 것만 먹고 살려고 하는 마귀의 종이 되어 사, 사는 어리석은 삶을 아버지 하나님 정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의 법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선포할 때마다 오늘 하루 사랑하는 우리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의 가정마다 문제 있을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다 해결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